여러분 안녕, 슈피티비의 피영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짜잔. 이건 어제 백화점에서 산 거예요. 짜잔. 어 이거는 나스에서 지퍼백 달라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 넣었죠. 이거 너무 튼튼해서 언니 하나만 더 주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 하나 더 받았지. 너무 좋아. 이거 퍼프 같은 거 넣어놓으면. 이거 어쨌든 샘플 더 필요 없고 됐고, 지금 이렇게 어, 화면이 뒤로 가는 게 낫겠다. 짜잔. 이렇게 돼서 이거 옷 새로 샀지 어제. 그래서 짜잔, 입생 입생 짜잔 입생 내 때로 보이게 다다다다다다다 어 이렇게 입생 금 번쩍번쩍한다. 엄청 번쩍번쩍하네. 그래서 이거를 지금 한번 꺼내 볼 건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마 뭐 립스틱이냐, 어떤 색깔 립스틱이냐. 싹 다 레드, 싹 다 레드. 다른 색깔 없어. 그냥 레드야. 알았지? 근데 얘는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얘 사만 사천 원이네. 어 얘는 가격 태그이 안 써있네. 얘 사만 오천 원이네. 얘 왜 사만 사천 원이니? 너부터 까보자. 아, 기본 틴트 그냥 빨간 거. 이거 많이 쓰시잖아, 이거. 근데 이게 레드 중에 베스트 아이. 그리고 어, 번호 헷갈리는 거 아니니? 뒤에도 써있네. 그리고 야, 이거는 가격 없었다. 아, 이거 한정, 한정판. 한정판 레드. 짜잔. 그리고 이거는 날씬한 매트한 아이. 날씬해. 그리고 네모네. 네모네. 보이시나요? 네모네. 야, 얍삽하게 나왔네. 섹시하게 나온 건가? 얍삽하게 나온 건가? 뭐 어쨌든 그렇고, 여기 입생이라고 써있어요. 잘 안 보이죠? 안 보여. 안 보이면 말아요. 그리고 짜잔. 얘 또 뭐냐? 아이고. 짜잔. 이것도 틴트. 틴트인데 얘는 조금 더 오래 간대요. 얘는 그냥 좀 색깔이 솔직히 바르고 좀 마르면 한 번 더 발라야 좀 붉은 게 올라오는데, 얘는 좀 더, 어, 잠깐, 이거 하나 더 까야 되는데? 잠깐만. 응. 자. 아, 얘가 이 깍대기부터가 지금 살짝 무광 같은 느낌이죠. 이거 무광 같은 느낌으로, 그리고 매트하다는 얘기야, 한마디로. 그, 이거는 매트한 게 아니라 입술이 색깔이 예뻤던 것 같아. 잠깐만. 살짝. 어, 이게 매트했던 거야. 이게 매트했던 거. 다섯 개 입생에서 싹 다 이렇게 다섯 개. 얘는 한정. 두 개, 두 개는 립스틱 형태, 세 개는 틴트 형태. 이건 좀 있다. 됐고, 됐고. 어, 알마니 사백 번. 이거는 늘 사랑받는 아이. 그냥 베스트. 알마니 기본 레드. 얘만의 레드 있잖아요. 그거. 그냥 던져버리고, 나스, 나스. 나스 립스틱. 아니, 립스틱 말고. 언니, 깎아 쓰는 펜슬 안 돼요. 그거 너무 불편해. 그리고 너무 깎여나가. 너무 아까워. 엄마, 엄마, 엄마. 여기 짜잔. 나스 틴트 이거 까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렇게 브랜드 지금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내가 쓰고 있는 거, 가지고 있는 거 요거 요거 짠. 얘는 리필을 따로 팔아요. 이렇게 이렇게. 얘도 레드. 근데 보자, 잠깐만. 이거는 어 생기가 다들 많이 알고 있는 이거 얼마냐? 쿠팡에서 얼마 주고 샀더라? 오천 몇백 원이었던 것 같은데 삐아 오천 얼마. 이거는 맥. 지난번에 영상 올리브영에서 산 미니 미니 사이즈 레드 뭐 칠리랑 뭐 이런 베스트 컬러는 여기 다 있어. 근데 이 립스틱 한번 쫙 발라보고 비교해보면서 뭐가 어떻게 괜찮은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걸 손등에다 바르면 그지 같으니까 일단 no makeup이지만 일단 얘 나스. 그 보고 몇 번인지 찾지 마. 몇 번인지 찾으면 더 그지 같아. 살짝 이렇게 문질러봐. 이건 색깔, 근데 레드가 이게 아무리 그렇다고 이게 나스 그냥 요쪽에다 입생 쫙 깔아. 근데 중요한 건 레드가 누구에게나 다 잘 어울리는 아이템은 아니에요. 또 일단 순서대로 놓아, 놓아볼게요. 왜냐하면 일, 피부톤이 다 다른데 가서 발라보고 해야지. 내가 이거 되게 괜찮아 라고 얘기하면 뭐해. 나한테 발라봤는데 아니야. 이건 한정이야. 지금만 살 수 있어. 어머, 얼굴 옷 너무 깠다. 이거는 립스틱, 립스틱. 그리고 근데 요즘 이 립스틱도 레드에 좀 형광빛이 도는 게 있어요. 레드도 아니고 핑크도 아니고 오렌지도 아니고 그건 완판됐더라고. 없어. 없어서 못 사. 늦게 가면 못 사는 거야. 이 라인이었어요. 이 라인에. 그게 예쁘더라고요. 어? 이건 솔드 아웃인가 했더니 네, 솔드 아웃이라고 그랬어요. 음, 이렇게 했죠? 펴봐야지. 펴봐야 알지. 그리고 요걸로 엄지로. 보이나요? 요거 새끼손가락. 어, 근데 나스 나쁘지 않네. 나스 나쁘지 않아, 너. 잠깐. 얘, 이제. 아, 색깔이 얘는 진짜 빨갛다. 음. 옆에 이제 계신 분들한테도 제가 이게 조언을 구할게요. 잠깐 기다려보세요. 이거는, 아, 옷 너무 내려간다. 아, 새로 샀는데 너 왜 그러니? 벌써 빨았는데. 어제 사자마자 빨았어. 그 다음에 건조기에다 말린 다음에 입고 왔지. 아, 이거는 진짜 알마니만의 그 특이한 레드예요. 그래서 너무 예뻐. 섹시해. 이거는 다 쓰고 또 사는 그런 아이템이야. 그리고 이건 생기가, 와, 뒤지지 않는다 너. 오천 몇백 원이고 얘네 사만 얼마나대. 너 뒤지지 않는다. 이제 맥 한번 가보죠. 이렇게 다 바른 다음에 뭐가 괜찮은지 찾아.
이거. 근데 맥이 왜 괜찮은 줄 알아? 싸. 싸. 다른 건 너무 비싸. 음. 이렇게, 이렇게. 너 선택받은 아이는 여기다 바를 거야. 알겠지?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거 레드 색깔 또 있지 않나요? 어디 있어요? 집에. 아, 이건 내 거고 옆에 다른 언니 하나 다른 색깔이 있어서 물어봤는데 집에 있대. 뭐 집에 있는 거 뭐 집어쳐. 집에 놔둬야지. 그럼 봐봐. 제가 눈으로 보고 이렇게 본 다음에 눈으로 보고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음, 음. 근데 이게 레드가 이렇게 많아도 문제는 뭐냐. 어두운 블랙 옷을 입었을 땐 이런 게 좀 어울리고 뭔가 화사하고 선명하고 뭔가 흰색 옷에 티에 청바지 입었을 땐 이런 게 어울리잖아. 어떻게 골라? 다 괜찮은데. 그러니까 정장같이 뭔가 오늘 무게 있게 샤넬백 좀 들어줬다. 그럼 뭐 이런 걸 발라야지. 거기다 이렇게 뜨는 색 바르지 없잖아. 그 클래식백 들었을 때는 이런 걸 바르지만 또 샤넬에서 뭔가 퀼팅에 막 원단으로 돼 있고 청바지에 티셔츠 입으면 이런 거 발라줘야지. 또 뭐 요런 거 내지 요딴 거 요런 거 발라야지. 어떻게 레드를 선별하니? 근데 선별해 보자면 선별해 보자면 지금 베스트 립은 다 모였어. 근데 나는 이 오천 얼마짜리 이거 진짜 삐아 제품 진짜 강추다. 이거 돈 오천 원에 이 아이들과 같이 서도 뒤지지 않는 이 느낌 가져가야 된다. 얘 블랙 원피스 입고 뭔가 결혼식에 가서 호텔 같은 데 있잖아. 좀 시꺼먼 축축한데 사로잡는다. 장난 아니다. 거기서 그렇고 음, 얘, 얘도 나쁘지 않아. 아, 우리 팀 친구 왔어. 얘도 나쁘지 않아. 얘 나쁘지 않은데 얘 뭐였지? 음, 얘 뭐였더라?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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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입생인데 입생 제일 늦게 발랐던 건 뭐니? 아, 요거네. 요거네. 무광 무광. 그래, 무광이야. 근데 얘는 유광이야. 유광 좀 번떡거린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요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어떻게, 어떡하니? 오천이백 원, 오천 몇백 원짜리가 진짜 갑이다. 아니면 알마니. 나는 사라고 하면, 세 개를 사라고 하면 얘랑 얘랑 어렵다. 씨, 어렵다. 나스, 나스까지. 입생 너네 다 떨어졌어. 내가 봤을 때 다 떨어졌어. 야, 색깔도 안 나와. 무슨 문지르면 그냥 없어져. 야, 장난하냐? 야, 이거 봐. 요 정도 남아줘야지. 야, 봐봐. 엄청 남잖아. 야, 얘 상기가, 야, 오천 몇백 원짜리도 남아. 니네 왜 다 지워지니? 야, 그리고 이거 바르고 하루 종일 있어야 돼. 그리고 물론 더 빠르지만. 그래서 일단 내가 선택한 아이.
이 맥은 어, 맥도 나쁘지 않아. 맥도 나쁘지 않은데 발림성 지속력이 내가 이때까지 써본 결과 알마니 괜찮고 생기가 완전 넌 생기 갑이다. 생기가 갑이 아니라 넌 그냥 가격 대비 갑이야. 알았지? 그리고 얘는 너는 탈락. 너는 너무 비싸. 넌 탈락. 너는 그냥 가있어. 얜 탈락. 너무 비싸. 비싸고 양이 너무 조금이야. 너무 쬐끔이야. 뭐 이게 장난 아니 너? 근데 그래도 뭐 또 나름 이 레드가 다 같은 레드가 아니야. 색깔이 다 틀려. 미묘하게 다 틀려. 근데 니네는 지속력이 바른 다음에 좀 더 있다 더 빠르면 오래 가는데 얘처럼 그냥 딱 발랐을 때 나와야지. 바빠 죽겠는데 여러 번 말리고 또 바르고 그럼 어렵다. 내가 봤을 땐 너랑 너 오케이. 그 뭐 이거 있잖아. 미니어처. 이거 본품으로 사지 마. 너무 오래 써. 지겨워 죽겠어. 올리브영에서 한번 사보고 칠리가 베스트라고 사람들은 얘기하는데 사람마다 개인차 있다. 그냥 무조건 사지 마라. 발라보고 사라. 알았죠? 여러분 안녕. 여러분 추가 영상. 여러분 근데 이렇게 센 거 좋아하는 사람들 있을 수 있지만 내추럴한 거 좋아할 수도 있어요. 레드빛만 가져가고 싶다. 그럼 이거 나쁘지 않아. 너무 센 언니 같잖아 이거. 그러니까 입생 너도 추가할 사람은 추가하는 걸로. 나만 별론 걸로. 안녕. 여러분 잠깐. 짜잔. 여러분 물티슈로 살짝 닦았어요. 입생 다 사라졌죠. 근데 야, 너 진짜 생기 갑이다. 너 왜 그대로 있니? 거의 다, 아, 여기는 안 닦아져서 그런 거야. 잠깐 물티슈 어디 갔어? 음, 잔여물이 이렇게 남아요. 헉, 어떻게 나 하루 종일 어떻게 다니니? 큰일 났다. 안 지워져! 아, 그래도 발색력이 유지가 되나 봐요. 얘 오히려 발색력이 없네. 사백 번 발색력 없네. 틴트 그나마 입생 그나마 줄 자국 있다. 생기감 너 어떻게 하면 좋니? 아, 어떡해. 그래서 하루 종일 유지하기엔 너로 당첨. 야, 명품 브랜드 다 집어치워라. 한국에서 나온 로드샵 브랜드가 제일 낫다. 안녕. 짜잔! 굳이 뽑으라면 이렇게 짜잔 뽑아보았습니다. 생기갑 일 번 일 등 당첨. 여기 있는 지인 두 분, 나를 포함한 총 세 분. 이게 생기갑이 일 등이다. 가격 대비 여러모로 지속력 좋아, 가격 좋아, 다 좋아. 그래서 이거 바르면 얼굴에 생기가 확 도니까 넌 일 번.
이 번 조르지오 아르마니. 나도 선택하고 다른 일 인도 선택하고 그 다른 일 인도 선택한 기본 조르지오 아르마니 사백 번 이 번. 짜잔! 나스 제품 아니죠. 나스 탈락됐고요. 입생 제품 슬림 슬림 레드 매트 형태 슬림 red lipstick이 당첨되었습니다. 오늘 일 등 생기가 다 사온 거 다 필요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짜잔! 이렇게 돼서 생기 있게 볼에도 생기 있고 입술에도 생기 있고 오늘 하루 여러분 안녕. 이렇게 돼서 최종적으로 제 입술에 발라진 아이는 짜잔! 이 아이였습니다. 여러분 안녕.